수라타니에서 방콕까지 가는 밤기차를 타기 위해서 여기 수라타니 역에 왔어요. 일단 역을 한번 돌아보실게요. 저는 기차표를 인터넷으로 예약을 했어요. 침대칸 1등석이나 2등석은 일찍 마감이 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예약하지 않으면 표를 사기가 힘들어요. 이 기차표는 인터넷으로 태국 철도청을 검색하시면 태국 철도청 사이트에서 예매할 수 있어요. 태국 철도청 홈페이지에서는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면 티켓이 예매가 안 돼요. 태국 철도청 홈페이지에서 이제 영어로 바꾸면 영어로 우리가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내가 이제 갈 역하고 이런 거를 입력하면 표를 이제 검색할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이제 탈 기차가 들어오네요. 설레입니다. 참고로 나는 1등석 칸을 예약했어요. 1등석이 어떨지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여기는 이제 1등석 칸이에요. 아, 내 방이 <laughs> 여기에요. 나는 이제 1등석이라도 아래층과 2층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보통 이 기차표는 한 달 전부터 예매가 시작되는데 내가 좀 늦게 해서 그런지 아래 칸은 자리가 없고 이렇게 윗칸에 자리가 있어서 할 수 없이 윗칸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이 태국 열차표는 예약할 때 보면 이 내가 같은 방에 탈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가 거기 표시가 돼 있어요. 나는 여자라 그런지 같은 여자가 있는 방으로 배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안심되고 좋았어요. 침대 시트도 새로 이렇게 갈아주고 아주 깨끗해요. 방도 이래요. <laughs> 기차를 돌아보니 이런 샤워실도 있었어요. 그런데 흔들리는 기차 안에서 샤워하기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샤워실도 깨끗하고 화장실도 깨끗한 편이었어요. 2등실도 한번 참고로 보세요. 다들 지금 자고 있는지 커튼이 쳐져 있어요. 1등실이나 2등실이나 개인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2등실 이제 사람이 없을 때 의자로 쓰이는 모습이에요. 기차 간에 통행이 자유로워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구경할 수가 있었어요. 1등석 복도를 지나서 이 칸을 넘어가면 여긴 또 일반 칸이 있어요. 2등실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죠. 그래도 1등실이건 뭐 일반실이건 간에 침대 시트를 이렇게 깨끗하게 새로 갈아주고 하니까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보였어요. 기차 칸들을 넘어가는 게 재밌어서 한번 쭉 끝까지 가봤어요. 여긴 화장실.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칸으로 넘어가 봅니다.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는 식당 칸이에요. 아침을 먹고 싶어서 왔는데 일단 한번 돌아봅니다. 메뉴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다 해주나 봐요. 메뉴를 보고 고민 고민하다가 일단 볶음밥하고 주스를 시켰어요. 식당 칸은 창문이 다 열려 있었어요. 그래서 아침 바람을 시원하게 맞으면서 달리는 기분이 상큼했어요. 아침을 기다리는 동안에 밖을 보니까 해가 뜨고 있어요. 달리는 기차에서 이렇게 일출을 보니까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아침이 나왔어요. 맛은 그냥 저냥 그냥 배고파서 먹는 수준이었어요. 그래도 열린 창문으로 바라보는 이 태국 시골의 풍경들이 참 낭만적이었어요. 이런 게 여행이다 싶을 정도로 서정적이었어요. 달리는 기차에서 보는 상큼한 아침 태국 풍경을 구경해 보세요. 드디어 기차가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또 달려서 나의 목적지 방콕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방콕이 이제 가까워지니까 여기 직원분이 오셔서 우리 침대를 다 정리해 주시고 객실을 새로 세팅해 주셨어요. 짜잔! 침실이 거실이 되었어요. 드디어 방콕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옛날에는 이 기차들이 방콕 헐람퐁역에 이제 보통 갔는데 지금은 이렇게 새로 생긴 역으로 도착을 하는 거예요. 철도청 홈페이지에서 방콕이라고 검색하면 찾을 수가 없어요. 꼭 명심하셔야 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